우회전해서 갈 길 가고 있는데 맞은편에서 오던 트럭하고 싼타페하고 작은 마찰이 있어서 봤더만은 앞에 트럭은 이 차선에서 유턴 시도, 일 차선에서 오던 싼타페는 입장 들어봐야 알겠지만 좌회전이나 유턴을 할랬는지 갑자기 끼어드니 사고 예방하려고 핸들을 틀었는지 모르겠는데 좌회전 신호에서 유턴 가능한 도로인데 트럭은 신호를 명백하게 위반하였고
신고 완료하였습니다.
다대포 무지개공단에 볼일 보고 신호받아 직진하는데 덤프가 신호를 위반하였고
신고 완료하였습니다.
경마장 방면으로 직진 잘하고 있는데 우측의 차량이 정상적으로 끼어들고 속도를 붙여 주행을 하더만은 신호를 위반하였고
신고 완료하였습니다.
가을이 되니까 낙엽이 떨어지는데 앞차는 차에서 담배를 던지보더만은
신고 완료하였습니다.
자동차 전용도로 타고 길 잘 가고 있는데 앞차가 우측으로 빠지더만은 이내 길을 잘못탔는지 브레이크를 밟더니 좌측으로 다시 빠져나가는데 위험하게 그러면 안 되죠. 후행길이면 당연히 그럴 수 있으니까 신고 안 합니다. 신호는 받았지만 앞에 차가 많아서 대기 중인데 우측에서 너무나 티나게 신호를 위반한 차가 한편으로 신기하기도 해서
신고 완료하였습니다.
강변대로 타고 기분 좋게 길 잘 가고 있는데 일 차선에서 트럭이 깜빡이 없이 들어와서
신고 완료하였습니다.
그런데 편집하다가 자세히 보니 깜빡이를 켜긴 켰네요. 켜려면 제대로 켜야지.
신고 완료하였습니다.
신고 완료하였습니다.
일 차선은 직진 또는 좌회전, 이 차선은 우회전만 가능합니다. 신호가 짧고 차가 많다 보니 새치기 한 것 같은데 양치운전 진짜 극혐.
신고 완료하였습니다.
직진, 좌회전 금지 표시가 없어서 어떤 답변 올지는 다음 편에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My man. Music.
Record. My boo. Clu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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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ub. Something about. Once again.